엠비씨 캠퍼스.
대학원 진학이 빨라지네.
아이엠비씨 캠퍼스.
편입도 쉬워진다고.
아이엠비씨 캠퍼스.
독학학위제로 사 년제 학사학위를 일 년 만에 취득. 아이엠비씨 캠퍼스가 함께합니다. 일 년 만에 대학 졸업.
아이엠비씨 캠퍼스.
반쪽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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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영금 한쪽은 반쪽사랑, 한쪽은 반쪽사랑.
반쪽모랑, 반쪽사랑, 반쪽사랑. 벤처 인증기업
반쪽은 반쪽사랑.
사랑받는 판촉물은 검색창에 판촉사랑.
I wanna 룸파커, 편안한 룸파커, 여자는 룸파커. I wanna 룸파커, lady, daily, 패션 룸파커.
옷이 편해야 세상이 편하니까. 룸패커.
세상 편한 룸파커.
행복한 비명이 끊이지 않는 곳. 몸 레포츠의 천국 인제. 래프팅, 짚트랙, 번지점프, 서든어택, 스키드 다이빙까지. 와우! 내린천 곳곳에서 즐거움이 터져나옵니다. 올여름은 몸레포츠 천국 하늘내린 인제에서 소리질러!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도 에듀.
왜 합격은 에듀윌이야?
합격자 수 최고 기록 인증받았으니까.
맞아. 합격자 수가 선택의 기준이지.
한국기록원이 공식 인증한 이천십육 공인중개사 최다 합격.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
의료실비보험 제도가 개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필요한 보장만 선택하는 새로운 의료실비보험을 찾으신다면 이미 백팔십만 명이 가입한 메리츠 알파플러스 보장보험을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의료실비보험은 역시 메리츠화재를 주목해야겠습니다.
고객수는 이천십육 년 팔월 기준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으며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의료실비 종합보험 메리츠 알파플러스 보장보험이 현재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김신영의 김신영을 위한 김신영에 의한 음악 퀴즈. 이 노래 뭐게?
자, 오늘 제가 쓸 목소리의 달란트는요, 밥집 이모의 착한 버전 맹세 이모입니다. 이 테이블에 오리 백숙이랑 감자전 시켰죠. 감자전 포슬포슬하니 벌금만 하지 않아요? 이거 진짜 이 뒤에 한번 보세요. 그 감자밭이다. 우리가 진짜 진짜 직접 캐고 다 한 거다 진짜. 농약 하나도 안 했다 진짜. 아 진짜 맹세 맹세. 아 그리고 거기 그 검은 거 있잖아요. 그거 두릅 장아찌인데 여기서밖에 못 먹는다. 왜냐? 백 퍼센트 자연산이기 때문에 내가 직접 다 땄다 진짜로. 진짜다. 아, 맹세 맹세. 아, 진짜 맹세 맹세. 다음에도 우리 가게 와준다고 맹세 맹세 알았지? 여기 진짜 유명한 연예인들 뭐 뭐 국회의원들 빽빽인데 오늘 진짜 우리 손님분들 내가 다 빼놨다. 아, 그건 이제 안 맹세 맹세. 거짓말이야. 자, 바로 이 목소리로 첫 번째 정답자가 나올 때까지 힌트를 드릴 건데요. 이 노래의 제목을 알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샵 팔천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백 원이 부과되고요. 미니 공짜입니다. 그리고 에어프리에서 진공 믹서기와 상품권 드립니다. 여러분 열심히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힌트 나가요. 레몬, 피우고, 소주. 근데 진짜 잘 마신다, 맹세. 난 데킬라, 이거 뭐 하실 거야? 아, 그럼 모히또. 다, 진짜. 맹세, 맹세. 아, 제 이름 뭐냐고요? 빠른 사오년생 김다비. 마늘 따짜에 비공짜. 어, 비가 많이 왔을 때, 내 나가지고. 어, 이거, 이거 오지 말고 그러면 가자, 제주. 어, 캘리포니아도 내가 가봤다, 맹세, 맹세. 로마까지 내가 다 가봤다, 맹세, 맹세. 하얀 진주 품은 바다, 멋진 파도. 참 기가 막히죠. 아, 어, 잠시만요. 예. 첫 번째 정답자가 나왔습니다. 아, 진짜 나왔습니다. 맹세, 맹세. 아, 삼삼구육 번님. 예, 요분께는요, 저희가 빅선물 보내드리겠고요. 아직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힌트, 노래까지 나갑니다.
Hey girls, do you know what time it is? It must be party time. Here we go. 여긴 summer, 지금 radio 켜. 흘러나오는 favorite song. Hey, turn it up. 뜨거운 리듬 이끄는 대로 가. 눈이 부신 여름 속으로 창을 넘어온 바람을 따라.
어디로 보내드릴까요?